오후 11시 17분입니다. 퇴근하기 전에 그냥 여러분들하고 이러쿵 저러쿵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요. 오늘 사실은 이거 지금 야생 저기 제라늄하고 이 아이들을 지금 선인장 뭐 이런 아이들을 제가 판매 동영상을 올려보려고 했었는데요. 지인이 오셨었어요. 그래갖고 저희 그 여기 근처에 한 5분 정도, 10분 정도 거리에 청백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갖고 조금 아까 여러분 진달래, 그 다음에 산수유 뭐 이런 꽃들이 올라갔지요. 산에 갔더니 어머, 진달래도 꽃이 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산수유 꽃은 벌써부터 폈었고요. <laughs> 그 다음에 벚꽃을 보니까 벚꽃도 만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기온이 조금 낮아요. 그죠? 오늘 지금 아까 제가 보니까 저희 매장은 영상 6도를 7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춥지요. 그래서 제가 책장을 이렇게 닫고 가는데, 이렇게 환절기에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뭐 그렇습니다. 이게 그 건강이라는 게 그 면역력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제가 그 연탄난로를 그거를 그 갈다 보니까 이 뼈에 마디마디에 그 염증이 생겨서 부었었어요. 진짜 이게 그 보통 일은 아니더라고. 그래도 남편이 연탄재는 이렇게 치워졌었기 때문에 그래도 올해는 좀 이렇게 수월하게 넘어가나 했더니 어느 날은 팔꿈치 쪽에 <laughs> 이렇게 부어갖고 이쪽 그러니까 팔 쪽도 완전히 무슨 뭐 살찐 것처럼 이렇게 부은 거예요. 나는. 그리고 다리 한쪽도 그렇고. <clears throat> 그래서 아휴, 뭐 괜찮겠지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생각해 보니까 너무 이게 무리가 가니까, 이게 보세요. 이거 하엽 정리했었죠. 이쪽에 하엽 정리하면서 여기 또 약 주면서 <laughs> 뭐 관리하면서 또 뭐 부족하나마 집에서 또 음식 해 먹고 막 이래다 보니까 관절에 무리가 갔었나 봐요. 그리고 제가 류마티스 인자가 있거든요. 그래갖고 좀 힘들게 일하면 관절 부위가 이렇게 부어요. 그래서 그 젊을 때는 뭣도 모르고 막 그렇게 일을 했는데 지금은 조금 쉬엄쉬엄 이렇게 일을 해요. 도저히 왜냐면 안 돼요. 그래도 생각을 해보면 참, 그 소처럼 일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시집 와서 이렇게 고생할 줄은 몰랐어요. 너무 있잖아요. 일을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생각을 해보면 이제 55세가 제가 54세예요. 생각을 해보면 나의 욕심이 과하지 않았을까. 여러분들 웃을지 모르시겠지만 제가 이 다육이로 상당한 돈을 벌고 싶은 욕심이 많았었어요. 근데 누구 걸 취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열심히 열심히 해서 이 다육이를 열심히 키워서 상당한 좀 부자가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요. <laughs> 그렇게 생각을 별로 안 해요. 그냥 나는 이제 내 주제를 파악을 했어. 나는 어느 정도만 사지 아주 부자로 산다는 거는 이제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겸손해지기까지가 54세라는 이 나이가 되니까 그 약간 포기도 되고 내 인생을 또 뒤돌아보고 또 건강이라는 거를 또 잃으면 안 되니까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달리고 달려갔고, 그래서 어제까지 관절이 상당히 아팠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까 해서 얘기를 해드리는데요. 글쎄요. 관절이 좀 안 좋다고 그냥 이렇게 운동을 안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지금 한쪽 다리가요. 그러니까 막 부었었어요. 붓고 이 족저근막염처럼 그 염증이 막 너무 심하게 있었는데 지금도 약간은 그래요. 그러니까 한 80% 정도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 20%는 다 낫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어제 물건을 하러 갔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제가 적어도 그냥 대충은 4시간, 5시간 이상을 걸었는데 햇빛을 쬐가면서 제가 걸었다고요? 그지만 모자는 썼었어요. 좀 따뜻했던 것 같아. 걸었어요. 무조건 걸었습니다. 그래서 걷고서 이렇게 <clears throat> 걷고서 마키다미아라는 거를 그거를 한 봉지를 다 먹고 배추를 좀 먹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염증이 내가 없어지는 걸 느끼는 거야. 이제 몸이 오늘 가벼워요. 그래서 내가 배추의 효능을 한번 봐야 되나? 생배추를 먹었는데. <laughs> 그리고 햇빛 쬐고 오랜 시간 걸었다. 그게 원래 뼈 건강에도 되게 도움이 되잖아요. 뭐 그것도 좀 도움이 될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오늘 그 우리 가게 앞에 청백산이라는 곳을 제가 오늘 가서 느낀 거는 봄은 우리 곁에 와 있어요. 와 있는데 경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힘드실 거라는 생각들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저도 많이 힘들고요. 하지만 어떡하겠어요. 뭐 이겨내야지 뭐. 오늘 저 아는 지인분이 계시는데 전화 통화를 좀 자주 하는데, 아유 언니 우리 이거 <laughs> 참 답이 안 나와요. <laughs> 그랬더니 그 언니도 나한테 그러대. 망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아 그러게 말해요 언니. 다들 망하지는 않는다는데 힘드네요. <laughs> 그랬더니 그래 열심히 사니까 될 거라고 이렇게 말을 언니가 참 말을 예쁘게 해주세요. 예쁘게. 그래서 참 기분 좋은 그렇게 대화를 오늘 좀 많이 했는데요. 정보를 드리자면 여러분, 저희 대전은 습도가 좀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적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습이 마를 때는 적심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습이 없을 때 적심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쪽 밭은 아마 내일 다 끝날 것 같아요. 제가 밭에 있는 거 적심을 하면 보통은 한 일주일 정도 걸려요. 사실은 지금 제가 제일 바쁘고 힘들 때예요. 아마 다육이 매장 하시는 분들이 아마 도움이 되실 건데요. 제가 그랬잖아요. 귀한 종자는 늘리셔야 한다. 많은 종자를 보유하셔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거를 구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심을 하시고 잎꽂이도 하시고 이러면 아무래도 그 매장 운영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적심이라는 과정이 상당히 힘들지만 꼭 해야 돼. 다육이 매장을 하시는 분들은 꼭 해야 되는 과정이다. 그러면 이 적심을 왜 하냐? 좋은 종자, 싼 종자는요, 여러분, 그게 뭐가 있냐면 우리가 사랑하는 국민다육이란 하는 종자들은요, 수형으로 가는 거예요. 뭐 수형 이쁘다, 대품이다 이럴 때 가격을 그렇게 많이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오랜 세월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귀한 종자로 적심을 해서 한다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철화가 나와서 오랜 기간 이렇게 하면서 작품성을 만들어서 나만의 만들면 여러분 그 호황길 때는 사실 몇백만 원에 팔려요. 지금은 요게 나갈 수가 없죠. 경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중국 경기도 지금 이렇게 막혀 있고 하지만 이렇게 어려울 때 여러분들은 뭔가 나만의 가질 수 있는 달란트로 이렇게 많은 작품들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사랑스러운 국민다육은 영원히 같이 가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돈을 벌었을 때는 귀한 종자를 사서 많이 번식을 해주시라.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떤 거를 구하느냐가 문제인데요. 매장에 장소가 이렇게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 종자를 구하는 거는 여러분 많은 공부를 해야 되고요. 또 매니아분들이 어떤 거를 좋아하실지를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저는 사실 오리지널을 많이 좋아해요. 옛날 종자들. 그래서 옛날 종자들을 좋아하고 신품종도 좋아하지만 <clears throat> 옛날 종자들을 제가 이렇게 좀 갖고 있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실생을 해보니까 확실한 건 뭐냐면 옛날 종자들을 교배를 해서 아이들을 이렇게 생산을 하면 확실한 거는 아주 멋진 종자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실생을 하시는 분들은 어쨌거나 나하고 다른 종자들이 내가 갖고 있지 않는 종자의 좋은 종자를 찾게 돼 있기 때문에 좋은 종자를 많이 보유를 하시면 아무래도 매장 운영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적심하시라는 거, 지금 시기가 아주 좋습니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하지만 약간 추위는 있지만, 뭐냐면 아이가 이게 저게 그걸 알려드릴까요? 적심을 했죠. 저 위에 있는 부분을 언제 심을 것인가. <clears throat> 그거는 기온하고의 관계가 있습니다. 기온이 한 14도에서, 아니, 최고 기온 25도, 최저 기온 15도일 때에는 그냥 여러분, 뭐냐면 바로 자르고 바로 심으셔서 병이 없다면 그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안전한 거는 그냥 3일에서 5일 정도 말렸다가 딱 심으시면 안전해요, 여러분. 그리고 기온이 최고 기온 25도, 그 다음에 최저 기온 15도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할 때는요, 뭐냐면은 그게 좀 지속돼야 돼요. 그 기간이. 지속이 되면 얘네들이 뿌리를 빨리빨리 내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적심을 이렇게 왜냐면 제가 옛날에는요, 요 밭에 있는 것부터 뽑았어요. 근데 왜냐면 적심을 왜 먼저 하냐면 기후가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때는 뭐냐면 기후가 너무 여름 날씨로 확 가버리잖아요. 너무 더워지면 뿌리 내리는 게 못 내려요.
그거는 온도, 습도를 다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빨리 적심을 하고 그 온도가 이제 최고 기온 25도, 최저 기온 15도일 때 빨리 뿌리를 내리고 싶어서 지금 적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말려서 어느 정도에다 심느냐, 그 기준은 날씨다. 기온이다. 그 기온에 따라서 그렇고, 보통적으로는 여러분 한 3, 4일 정도 말려서 심으시면 됩니다. 그냥 나도 여러분 병만 안 걸리면 1년이고 3년이고 5년이고 살아. <laughs> 10년도 살 수 있어. <laughs> 그래서 오늘 청백산에 가서 느낀 거는 나무들이 새싹이 이렇게 났어요. 그래서 찔레순도 이렇게 새싹이 났거든요. 여러분 찔레순이 지금 언뜻 생각나는 거는 뭐냐면은 그게 그 당뇨에 좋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그냥 드실 것 같으면 많이 안 해도 되잖아요. 조금만 하셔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차로 좀 덮어서 드시던지 아니면 식초로 만들어서 드시던지 하시면 면역력 강화에 상당히 좋고요. 일단은 그 뭐냐면은 그 저기에 좋아요, 여러분. 당뇨 있으신 분들에 되게 좋고요. 찔레순은요 너무 오래되면은 뭐가 냐면 진딧물 같은 게 많이 껴요. 그래서 채취 시기를 그 새싹이 나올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산에 갔더니 찔레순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여러분 그거 있었어요. 쑥도 나왔어요. 쑥도. 쑥이 쬐그맣게 나왔더라고. 아주 조그맣게 쑥이. 그래서 쑥도 여러분들이 채취해서 조금 많이 드세요. 쑥은요 여러분 제가 먹어봐서 아는데요. 자궁 쪽이 안 좋으신 분들 있죠. 그게 좋아요. 제가 <clears throat> 아이고 남자분들이 보시면 좀 그러나? <laughs> 제가 <clears throat> 쑥을 주기적으로 쑥차를 해서 먹었었거든요. 그랬더니 아주 그 자궁 쪽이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그건 제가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요. 쑥을 여러분들이 그거를 그 말리셔서 프라이팬에다가 조금만 덮으시면 돼요. 그거를 조금 이렇게 덮으셔 갖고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지금 이제 그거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여기에 약을 주려고 해서 여기는 약 줬어요. 여기는 거의 약을 줬는데 이쪽 뒤편을 못 줬거든요. 살균 살충제를 주려고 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더라고. 지금은 잠잠해졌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여기 고양이도 있고 문을 또 열어놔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너무 또 바람 불고 그럴 때는 여러분 조금 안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약 주는 거를 지금 미뤘어요. 내일 또 이게 그 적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뭐냐면 적심도 해야 되고 약도 줘야 되고 유튜브 방송도 해야 되고, 제가 또 뭐 카카오 스토리부터 시작해서 하는 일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래갖고 근데 뭐가 제일 우선이냐, 지금 시기에는 뭐가 우선이냐 하면 살균 살충제 치시고 그 다음에 적심하는 게 먼저예요. <laughs> 그러시면 이 뭐냐면 저 위에 부분이 문제거든요. 저 위에 지금 이렇게 지금 잘라놨잖아요. 저게 뿌리를 빨리 내릴 건가 아닐 건가 그거를 계산해야 돼요. 왜냐면은 이 한여름으로 팍 이렇게 가버리면 갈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뿌리를 못 내려요. 그러면 뿌리를 못 내리면 이 밭에서 뭐냐면 완전히 못 내리면 뭐가 있냐면 그 날씨가 너무 습해지거나 안 좋으면 여러분, 뿌리를 완전히 못 내리고 그러고 상태가 안 좋으면은 아이가 그 잿빛곰팡이라든지 어떤 그 탄저병이나 이런 데 노출이 되면 죽을 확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되면 오히려 저거를 한여름에는 빼놓는 게 나아요. 저렇게 자른 거 빼놓으시면은 안 죽어요. 그것도 뭐 오래된 경험이죠 뭐. 일단은 아이들은 되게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이 사랑스러운 이 종자들, 다육이들은 정말 뭐라고 할까요? <clears throat> 저한테는 정말 인생의 절반이 뭐예요? 거의 <coughs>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요. 그거는 아마도 저는 외로운 사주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안 외로운 사람 어디 있어? 어제도 얘기했지만 다 외롭지 뭐. <laughs> 외로우면 할 수 없지 뭐. 어떡하겠어. 그냥 식물하고 이렇게 식물 사랑하면서 사는겨. <laughs> 뭐 별거 있어요. <laughs> 밤이라 좀 그런데, 일단 저는요, 기쁜 게 뭐냐면, 제가 아마 이 관절마다 염증이 생겨서 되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어쨌거나 자연 치유로서 지금 한 80%는 제가 나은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뭘 어떻게 이렇게 하시라고 말할 수 없는 게 뭐 검증된 게 아니고 저의 그 경험담이니까 그거를 뭐 그냥 어떻게 말할 수는 없는데, 일단 접골목, 그 다음에 우슬 엉겅퀴 뿌리 안 먹고 일단은 그냥 나물차로 지금 염증이 한 80% 잡힌 거거든요. 그리고 걷고 그걸로 잡혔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햇빛 쬐고 걷는 게 아마 뼈 건강에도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 제가 어저께 상당히 많이 걷고 햇빛 쬐고 걷고 나서 좀 몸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잠을 못 잤잖아, 밤에. 밤에 잠을 못 자갖고 그냥 이 연탄 가느라고 여러분 보통 막 두세 시에 잤어. 빠르면 2시고 3시야. 정말 나 아우 고생을 진짜 <laughs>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어. 아이고 고생은 하는데 돈은 안 벌리고 미치겠어요. 미치겠어요. <laughs> 다육이만 키워놓고 있어요. 진짜 나갈 거는 많은데 <laughs> 열심히 해도 안 되는 참 이게 너무 긴긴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 다육이를 포기할 수 없으니 가고 있습니다. 가야죠. 어떻게 다육이를, 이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어떻게 포기합니까? 정말 제가 오랜 시간 이 아이들을 공들이고 이 아이들을 정말 아름답게 키운 아이들인데요. 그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그 요점은 뭐냐면 지금 적심하시고요. 적심하기 좋은데 적심을 하실 때 꼭 살균 살충제를 꼭 하시라는 거. 그리고 봄입니다. 여러분들 기지개 활짝 피시고요. 우울증이 있는 분들은 햇빛 쬐고 걸으시고요. 글쎄 제 생각에는 오늘 뼈가 그 염증이 많이 줄어든 걸 느끼거든요. 햇빛 쬐고 좀 한번 걸으시면 어떨까 싶어요. 뼈가 안 좋으신 분들은 뼈에 염증 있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여자들이 갱년기가 되면 뼈가 안 좋아져요, 여러분. 그러니까 햇빛 쬐고 조금 걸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여러분들 곁으로 또 다가가겠습니다. 여러분 늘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